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제 샌프란시스코로 넘어왔는데 샌프란시스코에 굉장히 크고 유명한 와인샵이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여기서 온라인으로 와인을 몇 번 사본 적이 있는데 오프라인 샵이 여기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. 제가 있는 이곳은 케이앤엘이라는 와인샵인데 보여드릴게요. Wine and Spirit이라고 써있는데 옆에 조그만 간판 여기 보이시죠? K&L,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생긴 굉장히 미국에서 유명하고 큰 와인샵인데 제가 한번 들어가서 오프라인 샵은 어떤 느낌인지 한번 쭉 둘러보고 좀 괜찮은 와인이 있는지 한번 싹 둘러보면서 내부 분위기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영업시간이 여기 써있네요. 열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. 이 동네가 문을 의외로 일찍 닫습니다. 음, 오, 도너프, 대놓고 있다.
어, 여기는 로버트 와인.
어, 우리 그때 찍었던 거 독일 갔을 때, 그지? 프리츠하고도 있고, 어, 클레멘 부시도 있네.
굉장히 크네요.
야, 어디에도 있는 닥터루센. <laughs> 이거는 어디에 가도 있어. 닥터루센. 엄청 대형 회사거든. 오, 바이파 있다. 바이파. 가격이 소소하네요. 마더스 밀크도, 어, 데드암. 사십오 불.
사십사 불?
사십오 불.
한국, 한국이 더 싸네?
그렇지, 그렇지. 어? 클로나킬라 있어. 클로나킬라. 시라비오네. 와, 가격 장난 아니다. 백십사 불이야. 호주 와인은 가격이 별로 안 좋네요. <laughs> 스페인 톤도니아다. 우리 그때 샀던 거. 요 정도였지. 공오, 공사, 공일. 공일은 지금 거의 백 불이고, 그리고 공오가 칠십사 불, 공사가 팔십사 불이야. 그러면 우리가 춘천에서 샀던 것보다 비싼 것 같아. 근데 내가 얘기 듣기로 미국이 자국 내 와인 아니면 좀 비싸다 그랬어. 아마로네가 지금 여기 세 가지 있는데 그냥 뭐 소소하네 가격. 그렇게 좋진 않다. 저쪽에 보면 셀러잖아, 셀러. 저기에 이제 우리의 목표가 있겠지? 한번 가봅시다. 이거 아마 미국이라 미국 와인이 좀 쌀 것 같고 올빈도 좀 있지 않을까? 음, 여기 있네. 미국 올빈 있네 여기. 야, 공삼 있다, 공삼. 야, 구공도 있다, 구공.
오, 구십.
이게 뭐야? 아는 와인이야?
칼레라.
어,
얘네가 무슨 묘목을 되게 유명한 곳에서 갖고 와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. 근데 이 브랜드는 국내에 들어오는데 요 밭은 모르겠어. 칼레라가 진짜 많다. 여기 구십구 빈티지도 있고 구십팔도 있고 구십칠도 있어. 버티컬 있어, 버티컬. 야, 이거 봐봐. 봐봐. 샹베르땡이야. 주브레도 제일 좋은 맛.
응.
보통 얼마지 국내에서?
십 얼마?
아니지.
이십 얼마야?
국내에서 샹베르땡이 보통 사십 대 넘어가지. 그냥 주브레가 아니고 얘네 그랑크리 중에서도 샹베르땡이 제일 좋아 원래. 근데 백육십구 불이야. 백칠십 불 잡아도 돼.
어, 이십만 원 조금 넘겠네.
그럼 이십만 원 조금 넘은 거. 가격 엄청 좋은 거야. 근데 이제 얘는 약간 좀 대형 생산자 느낌이 좀 있지. 까미스는. 이쪽이 완전 미국판이야. 야, 오퍼송 가격 엄청 좋다 저거. 공육 빈티지 사백 불이야. 아까 우리 셀라도어에서 봤던 가격보다 훨씬 싼 거 같은데. 근데 호주 와인은 안, 안 싸. 호주 와인은 얘네도 수입품이라 그런가 봐. 아, 여기는 진짜 올빈 천국이다. 와, 구십팔. 근데 프랑스 와인 진짜 비싸다. 프랑스 와인은 거의 우리나라랑 맞먹는 것 같아. 아, 이거 뭐야? 비냐톤도니아 그랑 리제르반가 봐. 근데 가격이 넘사야. 천, 천오백 불이야.
오백만 원 하겠네.
육십일 빈티지래. 아, 오, 근데 보르도가 비싸긴 한데 가격이 넘사는 아니네. 라뚜르 지금 구구가 육백 불이야. 우리나라가 백만 원 정도 무조건 넘거든? 한 백오십 가거든? 저 정도면 괜찮다. 야, 이십팔 빈티지가 있어. 저건 백 퍼센트 못 먹는 건데?
백 년이 돼가네.
와, 저거, 야, 어, 샤스플린이야.
샤스플린 아니야?
근데 확실히 규모가 크니까 우리나라는 샤블리 잘 업 찾기 힘들잖아. 끝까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일단 다 샤블리야. 다, 다 샤블리야, 다 샤블리. 이렇게 보기가 쉽지 않거든. 어, 우리 예전에 이거 리뷰했던 거 기억나? 코스트코에서 팔았던 거?
어? 평삭.
그러니까 이거 우리 코스트코 때 리뷰했었잖아. 여기 있네.
얼마야?
십오 점 구구니까 그렇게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코스트코랑? 근데 달러가 오르니까 미국 와인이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 확실히. 이게 우리나라에는 잘 없거든? 라뚜르의 서드, 세 번째 와인 세컨 밑에 거야 이게.
아,
근데 확실히 아주 꼼꼼히 둘러보진 못했지만 미국 와인이 확실히 여기랑 우리나라랑 갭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. 근데 우리나라에서 미국 와인을 조금 더 비싸게 파는 느낌도 있어.
어, 그래?
보르도는 글로벌 평균이랑 우리가 차이가 별로 안 나. 근데 미국은 글로벌 평균이랑 우리랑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. 근데 프랑스 와인 우리나라에서 사는 거랑 프랑스 가서 사는 거랑 차이 없어. 없다고 봐도 돼. 거의 비슷해. 미국은 차이가 좀 많이 나네. 어, 하이츠 셀러는 여기 싸네. 육십 불이네.
하이츠 셀라가 뭐야?
저게 그 파리 심판에서 아마 순위에 들었을 거야 아마 저게 하이츠 셀러가.
어,
근데 저 와인은 아니고 저 위급. 근데 신기하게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와인들 있잖아, 미국 와인.
여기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.
그럼 여기가 안 싼 거네?
그렇게 보기도 좀 어려워.
왜냐면 여기는 현지잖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세금도 내고 운송료도 들어갔을 텐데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게 보면 여기가 안 싼 거지.
여기 뭐야?
어, 이것도 괜찮다. 리시, 리쇼트 샹베르땡. 요거는 십팔인데 백육십구 점 구구 불. 어? 근데 부르고뉴가 이런 거 아주 나쁘진 않네. 메르소 Premier Cru인데 오십이 불이면 이거 우리나라 가면 십만 원 넘어가거든.
응.
이런 건 또 괜찮네. 아, 이거는 그냥 샤샤뉴구나. 여기 부르고뉴도 아주 핫한 건 없어. 아주 핫한 거는 살 게 없어. 살 게 없어요.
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어? 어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, 여기 사세요?
아, 저는 시애틀에 살고 있는데 지금 주말에 그냥 잠깐
아, 그래요? 네. 아, 놀러 오셨구나. 아, 반갑습니다.
땀이 나가지고 <laughs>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, 근데 미국 가격 어때요?
그래서
괜찮아요?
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, 그러니까 지금 이제 수출이 되는 거는 또 가격이 많이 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미 한국에 있는 물량은 막 여기서 먹는다고 그렇게까지 막 옛날처럼 이득을 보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 제가 지금 한 바퀴 싹 둘러봤거든요. 어, 이거 사서 가져가야 될 만큼 좋은 와인이 없는 것 같아요. 가격이.
확실히 이거 막 이거는 막 꼭 사야 돼 이런 거는 요즘은 많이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고맙습니다.
좋은 여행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
네, 들어가세요.
네.
네.
아, 신기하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무슨 미국에서도.
신기하네요. K N L 샵을 한 바퀴 싹 둘러봤는데, 어, 여기에 느낌 어땠냐면 아주 하이엔드는 없어요. 아주 유명한 그 지역별 생산자들이 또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없어요. 그냥 오십 불 미만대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와인들 위주로 있었고, 여기가 좋은 점은 이 미국 현지의 올빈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는 거. 그게 저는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외에 뭐 프랑스나 스페인이나 이태리나 이쪽은 그렇게 올빈도 아니고 가격도 아주 러블리하진 않더라고요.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샌프란시스코 오신다면 계신 동안에 가볍게 먹을 와인을 사러 오는 정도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구지구 갈 만큼, 한국까지 들고 가야 될 만큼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했어요. 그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.